네, 더불어민주당 서구청장 예비후보 유지곤입니다. 정치 신인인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된 것도 오로지 지역 어르신들과 당원동지 선배님들 그리고 그런 따뜻한 성원과 관심 덕분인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정치 신인으로 서구청장이라는 과분한 자리에 출마해서 경선에서 멋진 토론으로 선의의 경쟁을 펼치고 결과에 관계없이 더불어민주당의 밀알이 되겠다는 뚜렷한 목적을 가지고 이 선거에 뛰어들었습니다. 그런 제가 토론의 무대에 서지 못하고 내려오게 된 점 대단히 아쉽고 우리 지지자들에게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. 앞으로 저의, 저와 같은 길을 걸어갈 청년 후배들에게 아픔이 없는 민주당이 될 수 있도록 당을 쇄신하는 일에 참여하는 유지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저의 행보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셨습니다. 그러나 저는 지지율 육 위 꼴찌에서 민주당 지지층 일 위로 경선에 보내주신 당원 동지 선배님들과 서구민 그리고 지지자 여러분들께 큰 빚을 진 사람입니다. 이에 보답하기 위해서 더불어민주당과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 함께 뛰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자리에 오기 전에 장종태 후보님을 만나서 함께 손을 잡고 눈물을 흘리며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누었습니다. 이제 저는 선당후사의 마음으로 이 어려운 선거에 몸을 던진 장종태 후보님을 도와 지방정부를 사수하고 더불어민주당을 지키는 데 앞장서겠습니다. 장종태 서구청장 후보의 승리를 위해 청년 서구청장 후보였던 저 유지곤이 옆에서 함께 뛰겠습니다. 대전시장, 서구청장, 서구, 시구의원 후보들을 도와서 지방선거 새로운 물결을 일으키는 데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. 청년 유지곤의 도전에 함께 해주셨던 많은 당원동지 선배님들 그리고 저의 소중한 지지자들께 진심 어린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. 그리고 저에게 주셨었던 그 믿음 그대로 장종태 후보를 지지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앞으로도 저는 정치인이라는 틀 속에 머무르지 않고 시민 속에 뛰어들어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존경하고 사랑하는 서구민들의 가슴 속에서 희망의 불꽃을 심는 사람이 되겠습니다. 제 젊음과 제 열정과 제 모든 것을 바치겠다는 약속 여러분들께 반드시 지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멋있다. 음, 멋있다.